자, 여기 문제 한번 봅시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3차함수 F다. 마3하고 3 사이에선 뒤집고 나머지는 뭐 그대로다. K에서 불연속인 K가 한 개다. 이건 뭐 3만큼 이동한 그래프에 대해서. 그럼 여기서 기역부터 보면 G3, x equal 0에서 연속이다 그랬어요. 기역을 한번 처리하려면 연속이려면 0에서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처리하면 되니까 0 한번 넣어 볼게요. X가 0, 뭐 편의상 0, 5 이렇게 쓸게요. 0 좌 뭐 이런 건 없지만 0, 5 쓰면 0부터 하면 G0, G-3, 이거는 0, 5면 G0, 5, G-3, 5, 그죠? G0 좌, G-3 좌 처리하면, 자, G0은 얼마? G0은 어차피 여기 그대로 쓰면 되겠네, 그죠? 0, G1 F0, G-3은 마3도 마이너스 F에 마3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죠? G0, 5, 0, 5 똑같이 F0이네. G 마3의 우, 마3의 우면 마이너스 F의 마3 맞죠? 그대로 여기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어차피 이게 지금 3차 함수니까 뭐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같을 거야, 그 경계에서. 그럼 다음 0좌, 0좌면 마이너스 F0, G 마3의 좌, 마3의 좌면 F의 마3이겠네, 그죠? 그럼 다 F0, F0, F 마3 마이너스 있으니까 다 같네. 얘 그럼 연속이다. 오케이. 참. 다음 니은 F 마6하고 F3의 곱이 0이다. 우리 지금 안 쓴 게 K에서 불연속인 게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 그죠? 지금 여기 언제 불연속이야? 마3하고 0에서 불연속이고 얘 3만큼 이동했으니까, 자, 한번 볼게요. 마3하고 0에서 불연속인데 3만큼 이동하니까 얘가 0이 되고 3이겠네. 그럼 결국 불연속이 될 수 있는 건 마3하고 3, 0인데 0에서는 이게 연속이 됐죠. 이거 연속. 그럼 이제 하나만 불연속이니까 결국 마3이 불연속이거나 3이 불연속이 둘 중 하나겠네. 그죠? 자, 마3이 불연속인 경우, 마3이 불연속, x equal 3에서 연속이란 얘기죠. 3에서 연속이려면 당연히 뭐 해석을 해보면 3에서 연속이려면 한번 볼게요. G 3, G 0. 여기 3에서 함수값이고, 요 함수에 두 개 곱해진 요 함수의 3에서 함수값이죠. G 3 좌 G 0 좌, 그죠? G 3우 G 0 우 이렇게 되면 되나? 이게 다 같으면 되겠네, 그죠? 자, G3은 뭐죠? G3? G3은 당연히 F3. G0은 F0. G3 좌, 3좌 어떻게 돼? 3좌, 3좌, 3좌. F3이네. 0좌면 어떻게 돼? 0좌면 마이너스 F0이겠네. 그죠? 그 다음 G3우, 3우는 F3이고 G0우, 0우 어떻게 돼? 0보다 크다. F의 0이네. 얘가 같아야 되니까 결국 여기 뭐죠? F0이 0이거나 F3이 0이면 되겠네. 그죠? F0이 0이거나 F3이 0. F0이 지금 보자. 잠깐 하나 체크를 하고 갈게. F0이거나 F3이 0이면 되는데 여기는 마3하고 0하고 지금 값이 같다 그랬는데 얘가 0이 돼버리면 마3하고 3이 예를 들어서 마3하고 0이 지금 값이 같은데 얘 경계를 기준으로 F를 그대로 쓰고, 그죠? 여기 사이에서는 얘를 뒤집어서 쓸 거거든. 뒤집어 쓰게 되면 이게 이렇게 연결이 돼 버리기 때문에 얘는 0이 되면 안 됩니다. 0이 될 수가 없네요. 보니까 얘 0이 아니야. 아, 그럼 당연히 F3이 0이 돼야 되겠네. F3이 0. 만약에 그럼 3에서 불연속이고 3에서 불연속이고 3에서 불연속, 마3에서 연속이 되면 똑같이 해볼게요. G 마3 마3이니까 G 마3 G 마6 함수값 G 마3 좌 G 마6 좌 G 마3 우 G 마6 우. 자, G 마3 G 마3 뭐죠? G 마3 F의 마3이지 뭐. F의 마3, 그죠? 아, 마이너스 F의 마3이네. G 마3이면 마이너스 F의 마3. G 마6은 그냥 F의 마6. G 마3 마3의 좌, 마3의 좌면 F의 마3.
일단 마6의 자, 마6의 자면 그건 f 마6이네. 동일하게 마3의 우, 마3의 우면 마이너스 f의 마3, 마3의 마6의 우, 마6의 우면 그냥 f의 마6이지. 그죠? 그럼 결국은 여기도 f 마3하고 f 마6의 곱이 0이 돼야 되는데, 그럼 f의 마6이 0이 돼야 되겠네. 그죠? 우리가 결과적으로 불연속이 될 수 있는 후보가 마3, 0, 3 세 군데였는데 얘는 연속이었죠. 기역에서. 그럼 얘가 불연속이고, 불연속일 때 연속, 연속일 때 불연속, 이렇게 한 거죠. 자, 둘 다 어떻게 되건 간에 하나만 불연속이 되려면 결국 F3이 0이거나 F-6이 0이니까 두 개 곱은 항상 0이 되겠네요. 얘도 그럼 참입니다. 그죠? 그럼 디귿을 한번 보면, 디귿은 K에서 불연속인 K가 음수일 때면, 그럼 뭐죠? 음수일 때, 음수일 때. 불연속인 애, 마이너스 3에서 불연속. 불연속인 애가 음수일 때라 그랬으니까, K가 음수일 때, 그죠? 그럼 결국 요걸 얘기하겠네. 그럼 결국은 F의 3이 제로다, 이렇게 되겠네. F의 3이 제로. 그죠? 그럼 fx는 최고차 계수가 1이니까 x 빼기 3에 여기 2차 이렇게 곱하면 되겠네. 그죠? X제곱. 근데 여기서 마3하고 0하고 같으니까 요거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ax 더하기 b로. 마3하고 0하고 같으니까 f의 마3 바로 쓸게요. 마3 하면 마6에 9 마이너스 3a 더하기 b, f의 0, 마3에 b, 그럼 2배 18, 18 빼기 6a 더하기 2b, 예, b. 그럼 여기서 b는 6a 빼기 18, b는 6a 빼기 18. 그럼 따라서 fx는 x 빼기 3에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6a 빼기 18. 근데 여기에서 집합 fx가 제로가 되는, fx가 제로가 되는 모든 원소의 합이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사실 이거 집합으로 나타냈다는 건 다른 거 모아야 되니까 중근 같은 느낌을 살짝 좀 가져도 됩니다. 일단 중근이 아니라면 얘 두 근의 합이 얼마가 돼야 되죠? X제곱. 여기 지금 한 근이 3이니까 여기 서로 다른 두 근 가지면 뭐야? 여기 3이니까 여기가 마사가 돼야 되니까 그럼 4x가 될 거고, a가 4면 어떻게 되죠? A가 4면 24 빼기 18이야. 24, 28 빼면 6이죠. 그럼 근이 안 생기죠. 그래서 얘는 불가능. 두 번째, 중근이니까 얘가 그럼 x 빼기 4로 중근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네. 그럼 이건 어떻게 되죠? X 빼기 3, x 빼기 4의 제곱. 그죠? 모든 원소의 합 되죠? 그럼 이건 전개하게 됐어. X제곱 빼기 8x 더하기 16이니까 이게 6a 빼기 18, 이건 만족할 수가 없네. 얘도 안 되네. 그럼 이제 될 수 있는 방법은 뭐죠? 아, 요거밖에 안 되겠네. 요거 안 되니까 x 빼기 3을 가지고 나머지 하나 여기 x 빼기 4가 있으면 되겠네. 그죠? 그럼 이걸 이제 조건을 만족하나 보면 여기서는 이제 a가 마7이고 그럼 여기 얼마? 마7이 맞나? 마3, 마4, 4가 돼야 되죠. A가 마1이 되고, a가 1이 되고, a가 1이면 얘가 얼마죠? 마이너스 12. 딱 맞네. 그죠? 상수항 마이너스 12. 따라서 fx는 x 빼기 3의 제곱에 x 더하기 4가 되고, 그럼 g의 마1이면 어차피 f, 마이너스 f의 마1인가? 마이너스 f의 마1. 마이너스 f의 마1은 마일 들어가면 16, 마일 들어가면 3. 그죠? F의 마일 자체가 48. 그럼 마이너스 f의 마일이니까 우리 마이너스 48이다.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다. 얘도 맞네. 그죠? 그럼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다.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다. 그죠?